처음 꽃보다 할배라는 프로젝트를 기획할 때 처음에는 짐꾼이라는 자리는 없었어요. 원래는 할아버지 네 분의 좌충우돌 여행기라는 느낌으로 프로그램을 기획했어요. 할아버지들한테 왜 프랑스 파리에서 시작해서 스위스 취리히에서 끝나는 여행을 했는지에도 수많은 계산이 들어가 있어요. 왜 여행 기간은 열흘일까? 거기에도 수많은 계산이 들어가 있어요. 열흘보다 길어지면 피로가 누적돼. 피디면 작가들과 이야기를 해보고 또는 같은 업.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지금 대한민국을 흔들고 계신 분이죠. 나영석 피디님을 만나고 왔어요. 오늘은 되게 뭐 여러분들께 뭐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알려드린다기보다는 뭐 항상 제 영상이 그랬듯이 음, 메이크업 하면서 이제 오늘 나영석 피디님 만난 이야기도 하고 제가 여태까지 만났던 뭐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우선 제가 요즘에 피부가 진짜 안 좋아졌어요. 여기 보시면은 막 이렇게 이렇게 제가 원래 이렇게까지 뭐가 올라온 적이 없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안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가 엄청 많이 났어요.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 아마도 제가 일단 물을 많이 안 마시고 좀 인스턴트 같은 거를 많이 먹었더니 요새 이렇게 좀 라고 말을 했었잖아요. 근데 범인을 찾았어요. 바로 이놈이었어요. 제가 이쪽에만 트러블이 나니까 계속 이거를 이쪽에만 발랐거든요. 그리고 이쪽엔 안 발랐어요. 그니까 진짜 여기 계속 계속 나는 거예요. 다른 분들도 이거 더샘 컨실러를 쓰니까 여기 피부에 뭐가 올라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이 컨실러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한번 사봤는데 환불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사버린 거 여러분한테도 좀 보여드릴까 싶어서 지금 이거를 데우고 있습니다. 요즘에 너무 건조해서 마몽드의 고탄력 크림을 발라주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꽃보다 할배를 정주행하고 있어요. 한 사 일 동안 거의 매일매일 봐가지고 유럽편부터 지금 거의 대만편은 다 봤거든요. 원래도 꽃보다 할배를 한번 꼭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고 이제 제가 나영석 피디님 만날 기회가 생겨서 그 전에 꽃보다 할배를 보고 가면 좋겠다고 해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처음 보여드리는 제품인데 이것도 홈쇼핑에서 지른 제품이에요. 아가타 스킨 리터닝 파운데이션 팩트인데요. 이걸 이렇게 톡 열면 여기 옆에서 이게 뿅 나와요. 파운데이션 팩트 안에 같이 보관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써본 지 한 삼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진짜 별로예요. 너무 건조해요, 저한테는. 그리고 요거는 요 퍼프가 진짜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열어서 이거를 꾹 누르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런 가방 있잖아요. 요런 재질의 가방. 이걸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퍼프를 하는 느낌이에요. 진짜 이상해요. 아, 지금 느낌이 너무 이상해요.
이거는 다시는 안 쓸 거예요. 제 영상을 하나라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피디지망생입니다. 피디라는 꿈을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육 년째 꾸고 있고요. 마침 대학교도 제가 신문방송과로 가게 되면서 거의 스무 살 때부터 진짜 책 이름 중에 피디가 들어가는 책은 진짜 다 읽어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한테 영감을 준 사람이라든지 제가 한 번쯤은 꼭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은 진짜 어떻게 해서든 꼭 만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여태까지 다방면의 사람들을 많이 만나왔어요. 그래서 그 얘기들을 오늘 좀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마침 좀 뜨끈뜨끈 데워져가지고 이거를 머리에 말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요거는 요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뽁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머리를 말아주면 되는 구조예요. 이걸 요만큼을 잡아서 이렇게 해서 뿅뿅 둘러주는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뽁 눌러주면은 네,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달려요. 근데 별로 안 뜨거워요. 이게 그냥 뜨끈뜨끈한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십 분 동안 있으면은 펌이 완성이 돼요. 이게 제가 되게 소심하거든요. 낯도 많이 가려요. 처음 만나는 사람들한테 잘 마-, 먼저 말을 잘 못 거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또 제가 소심한 거랑 별개로 이제 내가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고 뭐, 아, 이 사람의 팬이 된다? 이렇게 하면 그건 진짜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예전부터 되게 제가 관심 있는 것은 진짜 꼭 직접 눈으로 보고 그 사람을 만나보는 그런 기회들이 많았거든요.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잖아요. 어느 분야든, 뭐 내가 영화를 좋아하든 공연을 좋아하든 전시를 좋아하든 아니면 뭐 진짜 뭐 어느 쪽을 좋아하든 그거를 혼자 이렇게 알지 말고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뭐 당당하게 난 이걸 좋아해 막 이렇게 알리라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 진짜 친한 친구들 한 두 명, 세 명한테만 난 이런 분야에 관심이 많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도요. 진짜 신기하게 그 사람이 나를 챙겨주는 그런 날이 와요. 예전에 어 뜨거워. 제가 되게 이렇게 배우로서 좋아했던 한 분이 있었어요. 영화를 보고 그분의 팬이 되었는데 그래서 제 친구도 알고 있었어요. 그, 그 친구가 이제 영화 전공을 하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 대학교 출신의 뭐 영화 감독님들이 오는 그런 뭔가 축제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 뭐 그런 게 약간 예술 쪽으로 되게 특화된 학교였거든요. 하여간 뭐 그 친구네 학교에서 영화를 상영을 하는데 영화 감독도 오고 배우들도 온대요. 근데 마침 그 오는 배우들 중에 한 명이 제가 이제 좋아했던 배우인 거예요. 그 친구가 저를 초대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또 저는 보러 갔죠. 혼자 또 보러 갔어요.
진짜 떨리는 마음으로 이제 찾아갔는데 이제 같이 영화를 보고 그 어, 지브이라고 관객과의 대화 이런 코너가 있었거든요. 그때 진짜 제가 소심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랑 별개로 제가 손이 번쩍 이렇게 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독님, 제가 되게 그 감독을 하고 싶은 사람인데 혹시 저한테 해주실 말씀이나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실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아, 제가 그리고 임 배우님 정말 팬인데 끝나고 저랑 사진 한 방만 찍어주시면 안 되겠냐고 했는데 완전 빵 터진 거예요. 그 감독님이랑 배우분들이. 근데 마침 그 지브이 시간이 끝나고 Around the Table이라고 이렇게 테이블에 모여 앉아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까지 온 거예요. 그때 진짜 많은 얘기를 나눴어요. 제가 진짜 응원하던 배우랑 앞에 앉아가지고 막 얘기도 엄청 많이 나누고, 그래서 제가 그 행사가 끝나고 그 배우님한테 사인 받으려고 이렇게 종이 들고 갔는데 제가 그 테이블에서 되게 제 꿈 얘기를 많이 하고 많이 듣고 막 이랬어요. 근데 되게 저를 좋게 봐주셨는지 그 본인의 메일 주소를 알려주시면서 시나리오 나오면 한번 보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저한테. 제가 그때 스무 살밖에 안 돼서 시나리오를 못 썼죠. 이제 쓴 거 있는데 보여드릴 수도 없죠. 부끄러워서. 되게 긴 장문의 메일을 보냈어요. 저는 진짜 팬이었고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응원하겠다고 이랬는데 진짜 답장도 앞으로도 서로 열심히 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볼 수 있도록 하자 이렇게 응원한다고 이렇게 와서 그게 진짜 감동적이었고, 그때 이후로부터 아, 내가 진짜 어느 분야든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다 보면은 나한테 그, 그런 사람들을 만날 기회들이 찾아오는구나 이런 거를 깨달았어요.
숨가쁘게 흘러가는 여기 도시의 소음 속에서 빛을 잃어가는 모든 것 놓치긴 아쉬워. 잠깐 동안 멈춰서서 머리 위 하늘을 봐. 우리 지친
되게 그 사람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면 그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그 최근에도 코난 오브라이언이 한국의 이제 고등학생 팬 때문에 내한도 했잖아요. 그런 걸 보면은 진짜 다 말아줬어요. 되게 웃기다 진짜. 볼터치를 갑자기 먼저 해주고요. 여기 아, 최근에 아이라인을 잃어버렸습니다. 새로 사놓고 잃어버렸는데, 그래서 예전에 쓰던 이 이니스프리 아이라이너가 이렇게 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사가지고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써도 뭐 나름 괜찮더라고요. 눈썹 틴트로 살짝 그려줄게요. 요거 두 개를 같이 발라주겠습니다. 여러분이 저번에 저한테 되게 핑크색이 많이 잘 어울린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때 이거를 포지틴트를 깜빡했더라고요. 거기 넣는 거를. 제가 요새 영업하고 있는 요 맥 루비우를 안쪽에다 발라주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걸리적거려서 한번 빼보겠습니다. 과연? 두둥. 오, 대박! 대박! 컬 진짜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하나도 안 뜨겁거든요? 오, 오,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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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니까 화장하는 동안 이거 머리에 해놓고 이거 해주면 와, 이쁘게 나왔는데요? 어, 머리 괜찮습니다. 예쁩니다. 오늘 되게 이게 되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섀도우보다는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봤고, 그리고 제가 사실 지금 자기 전이라서 <laughs> 마스카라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입술도 이렇게, 이거 오늘 입술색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오늘은 사실 뭔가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알려드린다기보다는 진짜 그냥 나영석 피디님 만나고 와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카메라 앞에 앉아봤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일단 이 일에 들어와서 자기만의 칼을 잘 가세요. 자기만의 칼을 잘 갈고 있다 보면 오 년, 십 년 후에는 또 다른 세상이 분명히 펼쳐지는데 그 세상은 저 같은 사람이 있는 세상이 아니라 아마 여러분 주축이 돼서 여러분의 프로그램을 하는 세상일 거예요.